보면 요리사집 아들이 제일 굶을 거예요.
양지훈 씨도 그래서 본인을 못 챙기시는 거예요?
네, 저희도 바쁘니까 못 챙기고 저희 집 저는 이제 혼자 살다 보니까 집에 전단지가 한 저희 집 문에 한 30개 정도 <laughs> 바쁘고 뭐 저희는 그냥 일을 하기 위해서 끼니를 때운 거지 셰프들 되게 잘 차려 먹는 것 같은데 그냥 끼니를 때워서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 그걸 즐기면서 먹을 시간이 별로
배달 음식. 네.
아니 그럼 셰프가 집에서 배달 음식 시켜 드세요?
없습니다. 뭐 라면 끓여 먹고 배달.
아이고, 이럴 수가.
그러니까 집에서 하면 그게 일의 연장선이 되기 때문에 힘들죠. 저희도 힘드니까.
자기 직업이 만약에 우리도 가수잖아요.
네.
저를 위해서 노래를 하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맞죠.
항상 대중들이 어떤 노래를 좋아하는가 그걸 이제 생각을 해서 선곡도 하고, 그러니까 지금 음식을 또 전문으로 하시는 분은 본인을 위해서 하는 것보다도 남을 위해서 하는 경우가 많겠죠. <laughs> 네.
근데 박지현 씨는 좀 챙기는 게 좋겠다.
아니요, 저는 챙기지 않는 않습니다.
챙기지 않는다였나요? 예, 예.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가족이 다 움직이려면 사실 거의 단체 이동이에요.
아이가 넷이기 때문에 부부까지 6명.
그리고 또 우리는 약간 훈련된 게 항상 식사는 같이 하자라는 게 좀 훈련이 돼 있는 편이어서 단체로 항상 움직이면 식사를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예.
그런데 그런 날, 그 좋은 날, 뭐 챙겨야 되는 날 이렇게 같이 움직이기에는 너무 줄서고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이제 우리가 습관이 된 게 우리는 그런 날을 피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뭐 초복날 다음 날, 예, 그런 날 이렇게 한가할 때 이렇게, 예, 일부러 근데 먹긴 먹습니다 우리도.
예. 다음 날. 예.
그런 식으로 먹고 뭐 놀러 가는 것도 우리는 뭐 평일날 오전에. 평일날 오전에 놀이동산 갑니다.
일찌감치.
엄청 좋습니다. 그런 게 이제 훈련된 거죠.
그런 게 습관이 되셨군요.
박지현 씨 이렇게 뵈니까 옆에서 그 팔이 탄탄해요.
예.
이두박근이 이게 근육이 와.
애기들 그럼요.
보양식 안 드셔도 될 것 같아요.
뭐 보양식은 뭐 애기들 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냥.
예, 김영학 대표님은 좀 챙겨 드시는 편인가 봐요.
그렇죠. 이게 그 1년 내내 영양은 사실 충분하죠. 모든 사람들이. 그런데 이 직장 생활하는 분들은 복날이라는 것이 마치 일종의 세레모니나 행사 같은 어떤 관계를 다지는 문화의 성격이 되게 강하죠. 그래서 다 같이 이때다, 날 잡았다 싶어서 가고 실제로 복날이 되기 한 일주일 열흘 전서부터는 서로 약속을 잡는 거예요. 마치 이제 이날이 갯날인 것처럼. 그리고 이제 자신만의 그 맛집 리스트 같은 게 막 나오는 거죠. 이 집은 여기가 좋다더라 뭐. 그래서 한번 또 이렇게 그것도 여름을 나는 아주 좋은 문화 뭐 이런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한혜원 씨는 어떻게 김학도 씨가 그런 거 챙겨 먹는 거 좋아하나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복날 복달임을 지금까지 결혼해서부터 쭉 정말 꼬박꼬박 챙겨왔는데요. 사실 결혼하기 전에는 저도 아, 영양 과다인데 뭐하러 챙겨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저도 꼭 챙기자 쪽으로 좀 바뀐 것이 아, 이게 사실 내조라는 게 특별하게 하는 게 별로 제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기회에 그래도 남편이 좋아하는 음식을 딱 해서 내밀면 남편이 되게 좋아하는 그런 느낌이 들고, 근데 한 가지 부작용이 있긴 합니다. 남편이 야구, 축구 이런 운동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런 보양식을 먹고 난 날에는 너무 자신감이 급상승해가지고 막 축구를 뛰어가다가 혼자 자기 발에 걸려서 과도하게 넘어지고 이런 부상을 입는 그런 부작용이 있어요.
KBS.